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선지 예언을 믿는 하나님의 종들이 이곳에 오늘 이곳에 광화문 광장에 모여 공산당 망하고 그리스도의 왕국 오는 북진 통일 집회를 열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는 공산당의 위장평화에 속지 아니하고 아버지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그리스도의 왕국 건설을 위하여 하나님의 종들을 모아주시옵소서. 여호와여, 하나님의 종들이 함께 모여 이 광화문 광장에서 공산당 때려부수고 그리스도의 왕국을 건설하는 거룩한 시온대회를 개최하는 날이 하루속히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여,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 민족이 옛날 이집트에서 나올 때에 무력에 의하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길을 앞세우고 여리고 성을 매일 한 바퀴씩 돌다가 제칠일에는 일곱 바퀴를 돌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외칠 때에 성읍이, 성읍이 무너져 내리고 이스라엘이 여리고성을 탈취하고 나아가 전 가나안 땅을 취한 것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여, 앗수르 군대가 쳐들어와서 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유다를 멸망시키고 예루살렘만 남았을 때에 히스기야 왕은 하루, 하룻밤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주셔서 하룻밤 사이에 십팔만 오천인을 쳐 죽인 사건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 하나님의 종들이 모여 북방공산당을 때려부수고 그리스도 왕국을 건설하는 시가의 행진을 이곳에서 벌이고 있사오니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진으로 되어지는 강건한 역사로서 공산당 망하고 그리스도의 왕국 건설하는 거룩한 시온 집회를 이곳에서 하루속히 개최하게 하여 주옵소서. 여호와여, 저희들의 모임에 비록 적은 수가 모였을지라도 이 모임에 가입하는 하나님의 종들의 수가 날로 증가하게 해주시고 세력이 날로 확대, 확장되어지게 하여 주셔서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하나님의 추수 때가 시작되었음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여호와여, 저희들의 모임에 주께서 함께해 주시고 그것의 눈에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원하옵나이다. 여호와여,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